자, 안녕하세요. 오늘 건축기사 이 자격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, 일단 Q&A 형식으로 좀 정리를 해봤고요. 건축기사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이 설계 분야와 이 시공 분야로 크게 나뉠 수 있죠. 이 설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축 의뢰자분이 협의를 해서 건축의 형태라든지 이런 설계에 필요한 요소들을 결정을 해서 이 도면에 반영을 해서 자재 및 설비 및 공사비 등을 조언해주는 그런 이제 역할을 하게 되고요. 시공 같은 경우에는 건설 현장에서 도급자라든지 또는 이 각 작업자에게 작성된 도면을 이제 분배를 해갖고 이런 작업을 진행시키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, 이 작업 진행이 그 해당 설계 도면과 일치하는지 이 공사 진행 상태를 감독하는 그런 감리 업무를 수행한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취업 정보는 좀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정리를 해봤고요. 이 종합건설회사나 이 건설 엔지니어링 업체, 전문 건설업체, 감리 전문업체, 건축사무소, 이 건설 품질 검사 전문기관, 측량회사 등에 진출하실 수도 있으시고, 종합 또는 전문 건설회사의 건설 현장이나 용역회사, 시공회사, 그리고 건축 관련 연구소나 중앙정부나 지방자치대의 건축직 공무원, 그리고 이 공공기관 등에 취업을 할 수 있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형태를 바탕으로 한번 답변을 드려볼 건데요. 자, 첫 번째 질문입니다. 대학교 1학년 다니다가 이 사정이 생겨 제적을 당했습니다. 기사 응시 자격을 만들 때 대학교에서 수료한 이 34학점을 사용할 수 있을까요? 전공이 다른 전공이라고 해보죠. 아무튼 자, 대학을 중퇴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사 자격증을 응시하기 위해서 보통 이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통해서 진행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기사는 그래서 이 고졸자 기준 106학점, 4년제 대학을 졸업하신 분들 기준 이 48학점 이수를 하셔야 되는데, 대학교 1학년을 다니다가 이제 제적을 한 상황이다 보니까 고졸자로 이제 된 부분이고 106학점을 취득을 해 주셔야 되겠죠. 그래서 대학에서 수료한 이 34학점도 가져올 수 있습니다. F학점이 아니라면 가져올 수 있고요. 이 추가적으로 부족한 72학점 정도를 이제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진행을 해서 이수하시게 되면은 기사응시자격 조건을 갖출 수 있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. 자, 72학점을 뭘로 취득할 수 있는지, 온라인 수업도 있고, 그다음에 자격증 같은 것들도 있고, 그 학습 설계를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이 기간이라든지 등록금, 비용 부분이 좀 차이가 날 수 있다 보니까 전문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단에 이 카카오톡이나 온라인 상담 창구 통해서 문의 주시면은 자세한 상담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두 번째 질문, 건축기사와 이 실내 건축기사의 차이점은 어떤 게 좀 있을지 이것도 많이 물어보시는데요. 자, 건축기사 같은 경우는 이 외형을 건축하는 거고요. 실내 건축기사는 이 내부를 인테리어하는 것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. 그래서 취업의 방향은 크게 건축기사는 이 건설회사나 이쪽, 그리고 실내 건축기사 같은 경우에는 인테리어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또한 자격증 시험에 있어서도 좀 차이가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, 이 건축기사 이 실기 시험 같은 경우에는 필답형으로 해서 뭐 이론 위주의 시험이라고 하면은 실내 건축기사 같은 경우 이제 실기 시험 같은 경우는 이 도면을 직접 설계를 해야 되다 보니까 굳이 두 자격증을 취득할 필요 없이 본인이 어떤 직종에 종사를 하고 싶은지를 먼저 컨택을 하신 다음에 그 해당 직종에 맞는 자격증을 취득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세 번째로 건축기사 자격증과 같이 따면 좋은 자격증 어떤 게 있을까요? 이렇게 이것도 많이 질문을 주시는데요. 보통 건축기사와 이 건설 안전기사 이런 것들을 같이 취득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안전 문제가 좀 대두되고 있죠, 요새. 그래서 그 안전관리자 그 의무적으로 필요하다 보니까 이 건축기사를 따고 건설 안전기사를 추가적으로 취득하면은 이 취업하실 때 좀 더 유리하실 것 같고요. 더 나아가 경력을 좀 쌓아서 이제 감리직 같은 걸로 가는 경우에도 이 안전기사 있으시면 아무튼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건설 안전기사 좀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. 자, 네 번째, 건축기사의 초봉은 얼마인가요? 이것도 많이 물어보시는데, 아무튼 뭐 경력에 따라서 틀릴 수 있겠지만 초봉 같은 경우는 대부분 뭐 2,500에서 그 3천만 원 정도 사이로 해서 지금 나와져 있는 걸 보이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건축기사는 전망이 좋은 직업 중 하나죠. 연봉이 꽤 높은 편인데, 뭐 이제 공무원이라든지 공공기관 또는 그 사기업 어떤 분야로 취업을 하는지에 따라서 연봉 차이가 좀 많다 보니까 정확하게 좀 공유를 할 수 없어요. 근데 대략 이 정도라고 일단 초봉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자, 건축기사 자격증을 취득하면 어떤 자격이 부여가 될까요? 마지막으로 질문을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요. 자, 일단 건축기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게 되면은 뭐 건설기술관리법에 의해서 뭐 품질 검사 전문 기관에 등록을 한다라든지 이 감리 전문회사에 등록을 위한 이 감리원 그 자격이 주어지고, 이 건설산업기본법에 의해서 이 건설업을 등록하기 위한 뭐 기술 인력 또는 산업안전보건법에 의한 근로자의 뭐 보건이라든지 뭐 안정지정교육기관으로 지정받기 위한 뭐 기술 인력 등 뭐 활동을 할 때 이제 건축기사 자격을 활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전망이 굉장히 밝고요.
지금 추가적으로 또 궁금하신 점 있는 분들 있을 수 있으니까요. 이제 많은 질문이 있다고 하면은 저희가 또 Q&A 형태로 해서 정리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. 기사 응시자격 조건 혹시라도 안 되시는 분들은 학점렌즈 통해서 진행할 수 있다 보니까 상담 필요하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